체클튜브.
안녕하세요. 입시요강을 분석하는 남자의 입분남 김민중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분석드릴 대학은요. 자, 수시 전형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죠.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자, 한양대학교 스포츠과학부 실기 우수자 전형에 대해서 오늘 분석해 볼 텐데요. 한양대학교도 2020학년도 최종 수시요강으로 기준을 잡고 있으니까 이 영상만 잘 확인하시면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한양대학교 스포츠과학부 먼저 소개드리기 전에 작년 경쟁률 한번 좀 제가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작년 경쟁률 어땠는 줄 아세요? 19명 뽑는데 1850명 지원해서 97.37대 1을 기록한 수시 전형의 인기 최고 대학입니다. 그래서 참 이 대학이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가, 이렇게 경쟁률이 왜 이렇게 높은가에 대해서 또 한번 왜 그럴까 이렇게 한번 영상 보시면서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기본 사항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모집 정원은요, 19명 선발합니다. 작년과 동일하게 선발하고요. 자, 전형 방법은 자, 바로 여기 핵심이 있죠. 실기 100%를 반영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야, 실기 100% 반영한다. 야, 기분 너무 좋아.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내신은 안 들어가겠죠. 반영 국가는 뭐 신경 쓸 필요가 없지만, 이렇게 생각하면 오산이죠. 바로 수능 최저가 적용된다는 거. 자, 이것 때문에 아이들이 참 많은 학생들이 좀 슬픔을 맛봤어요. 그래서 최저 적용에 대해서는 또 뒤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자, 실기고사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실기고사는 제자리 멀리뛰기, 자, 메디슨볼 던지기, 10m 왕복 달리기, 25m 왕복 달리기 네 종목 지난해와 동일하게 적용한다는 거 참고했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 어떻게 반영되는가 제가 다시 한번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자, 수능 최저학력 기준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한 과목입니다. 한 과목 들어가면서 자, 영어 포함 2개 등급합 7등급 이내입니다. 자, 중요한 건요. 직탐과 한문, 제2외국어는 이제 반영을 안 하고요. 작년에 그놈의 불수능 때문에 정말 합격을 눈앞에 두고 이제 최저를 못 맞춰가지고 합격을 놓친 친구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번에 정말 수능 열심히 또 관리해서 그러한 일들이 없도록 좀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중요한 건요. 실기 100%니까 실기를 이제 본 친구들끼리 동점자들도 있을 거고, 그러면 어떻게 될까? 그래서 제가 동점자 처리 기준을 제가 좀 소개를 드릴게요. 이게 어떻게 보면 한양대학교 스과를 지원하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될 수 있는데, 첫 번째 동점자 됐을 경우에 1순위가요.
영어 성적 상위자로 자, 우선은 선발을 합니다. 아, 근데 영어마저도 이제 등급이 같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또 중요하게 보는 건 제자리에 멀리뛰기 성적 상위자 중에 합격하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작년에 이제 아마 커트가 17감, 그러니까 17감에서 이제 커트가 났었는데 17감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그 중에 붙은 친구들도 있고 떨어진 친구들도 있는데 첫 번째는 바로 이 영어 성적에서 아마 갈렸을 것 같고, 그 와중에 또 영어 등급까지 똑같은 친구들이 있다면 제자리에 멀리뛰기를 좀 잘한 친구가 합격한 걸로 이렇게 보이니까, 자, 올해 이 부분 반드시 확인해서 영어 등급 관리와 특히나 제자리 멀리뛰기 실기 준비를 또 열심히 또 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분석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작년 대비 입시 변경사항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확인해 봤는데요. 자, 변경사항 없습니다. <laughs> 네, 이건 확인만 하시고요. 자, 그러면 제일 중요한 거, 실기는 이제 100% 들어가니까 실기 100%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가, 제가 첫 번째로 뽑아본 건요. 네 종목 중에서 심미와 매볼의 변별력이 가장 높다고 저는 봤어요. 그래서 심미랑 매볼을 얼마나 잘해야 되는가, 이 두 개의 합의 감수를 한 뭐 6감에서 7감 정도로 목표로 딱 잡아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뒤에 배점표도 소개되니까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25m 왕복 달리기를 40초대 하면 되게 좋겠다. 자, 남학생 같은 경우에는 만점이 37초고 여학생이 44초인데 남학생들이 이런 오해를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내가 제멀과 뭐 심미와 매볼이 안 되니까 야, 이거 25m 왕복 달리기에서 내가 37초 만점 만들겠어. 네, 이거 안 됩니다. 자, 안 되니까 저는 실수하지 말고 40초 때문에 뭡니까? 40에서 41초 이내에서 약한 그게 한 4감 정도 되거든요. 그렇게 좀 준비를 좀 해줬으면 좋겠고요. 아, 그러면 도대체 배점표 기준상 400점 만점에서 도대체 얼만큼 해야 되는가? 자, 355점 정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잡은 이유는요. 작년에 이제 최저학력 기준과 상관없이 1등부터 19등까지 기준으로 봤을 때는 14감에서 15감 정도에서 커트가 났어야 되는데 그 중간에 이제 커트 그 수능 최저를 못 맞춰가지고 떨어진 친구들이 생긴 거야. 그래서 16감, 17감 때 친구들까지 기회가 온 거죠. 그래서 그런 어떤 변수를 제외하고 내가 그냥 정말 무조건 붙어야겠다라고 생각한다면 이렇게 355점, 즉 급감당 3점이니까 총 몇 감입니까? 이렇게 해서 결론적으로 15감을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고요. 물론 이 이상 더 잘하면 너무너무 좋겠죠. 네. 자, 배점표 보시면요. 제가 말씀드린 게, 자, 이게 100점이니까 이제 여기가 만점, 1감, 2감, 3감, 4감, 5감, 뭐 밑에 있지만 뭐 소개는 뭐 특별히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자, 보시면요.
왕복 달리기 보시면 이렇게 4감, 이게 1감, 2감, 3감, 4감. 그래서 제가 40초 대만 나와도 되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 왕복 달리기 역시 4감까지, 그러니까 8초대 후반 정도만 나와도, 8초대만 나와도 되게 자기 잘한 거라 보고요. 그 다음에 베이스볼 던지기를 11m대 이상, 그리고 저는 제자리 멀뛰기를 290 이상, 그러니까 289까지가 딱 그건데 290 이상 해서 2감에서 3감 정도까지 목표한다면 4, 4, 4, 3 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총 15감이 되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좀 355점 이상 이렇게 목표로 준비했으면 딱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최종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최종 정리는요. 먼저 저는 수능 최저, 야, 이거 2등급, 아니, 2개 과목 7등급 이내. 이거 되게 어려운 것 같으면서도 어떻게 보면 되게 좀 쉬울 수도 있고 그런데 작년같이 국어, 그러니까 수학 포기하고 국어와 탐구만 믿는 이런 친구들이 있을 텐데 작년처럼 국어가 어렵게 나왔을 경우에 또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모릅니다. 자, 기왕이면은 이 부분 1번으로 제가 적용을 해봤고요. 자, 400점 만점에서 355점. 네, 15감을 목표로 했으면 딱 좋겠고, 제자리 멀리뛰기는요 290 이상. 아까도 소개도 드렸지만 기왕이면 나중에 이 정도 해야 나중에 동점자 어떤 법칙에서 봤을 때 그래도 좀 좋은 결과가 좀 있지 않겠나 생각해 봤고요. 마지막 영어 등급을 관리를 하자. 그러니까 작년에도 보시면은 뭐 15감까지도 동점자 되게 많았고요. 16감, 17감도 상당히 많았어요. 네, 근데 그 중에 1순위로 합격하는 친구들이 바로 이제 영어 등급이 좀 높았던 친구, 2순위가 바로 제자리 멀리뛰기 상위 기록이니까 그 중에 가장 1순위인 영어 등급을 관리해서 내가 정말 정말 동점까지 걸려 있는데 붙으면 너무 좋은데 떨어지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한번 1번부터 4번까지 내용 확인하시고 열심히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양대학교 스포츠과학부에 대해서 오늘 분석해 봤는데요. 자, 올해 정말 경쟁률 어떻게 나올지도 되게 궁금하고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100대 1도 가까이 갈 것 같고, 아무래도 정시와 실기고사가 이제 동일하기 때문에 정시 실기를 준비하는 친구들이 또 실기의 경험차 또 많이 지원하는 대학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뭐 꼭 한양대 쓰고 아니더라도 실기 경험차 또 써보는 것도 있으니까 그래도 소신껏 잘 준비해 보시고 기왕이면 또 좋은 결과까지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양대학교 스포츠과학부에 대한 입시 요강 분석을 해봤고요. 자, 조금 더 자세한 사항, 작년 합격에 대한 어떤 사례에 대해서 좀 확인하고 싶으신 학생들은요, 가까운 우리 전국의 체대입시클리닉 연합 교육원이 있으니까 방문하셔서 좋은 상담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입분남 김민중 선생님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유.